네, SK이노베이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이고요. 자, 오늘 시간이 자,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한 시 공칠 분인데 음, SK이노베이션 지금 에스케이이엔에스랑 합병하고 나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에, 마지막 지금 금요일만 조금 일 퍼센트 정도 눌렸는데 증권가에서 지금 좋은 뉴스가 많습니다. 오늘 이제 두 가지 좀 중요한 뉴스가 있어서 방송 켰으니까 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SK이노베이션의 이제 첫째 뉴스가 뭐가 있었냐. 자, 지금 이제 에스케이온 지금 자회사가 이제 흑자 전환했죠. 자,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어, 대량 양산에 들어가요. 이게 이제 흑자 전환하게 된 배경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어, 비용을 많이 줄였습니다. 구조조정도 했고 임금도 삭감했고 쓸데없는 거 라인 이제 멈추고 돌렸고 투자도 줄였고, 어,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 현대차에 본격적으로 조지아 공장 납품을 했어요. <clears throat> 시월부터인데요. 어, 포드가 좀 delay 되면서 중간에 이제 좀 공간이 남았죠. 그래서 요거를 어, 어디로 메꿨어요? 자, 현대로 메꾸다 보니까 예, 이것도 좋아진다. 그래서 결국은 내년부터 북미에 약 이백여 종의 차량, 그리고 요즘 아시겠지만 전기차가 정말 싸졌습니다. 이제는 내연기관하고 차이가 아예 없고 더 싸졌다 할 정도로 어, 싸고, 특히 이제 중고 같은 경우는 어, 십 년이 돼도 수리비가 안 든대요, 거의. 왜냐면은 저도 자동차 있지만 내연기관 차는 미션 오일 갈아야 되지, 뭐 엔진 오일도 갈아야지, 엔진, 엔진이 없기 때문에 엔진 오일도 없고 미션도 없기 미션도 없어요. 그러니까 또 잔잔바리로 뭐 브레이크 패드 이런 건데 그거야 어차피 똑같은 거고 타이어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수리비가 없어요. 연비는 또 오분의 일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뭐냐, 타보니까 아, 전기차가 좋구나, 이거를 이제 입소문이 서서히 나고 있고, 특히 화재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의무 도입하면서 이제 배터리 어, 제조사 의무 공개, 그 다음에 차량에다가 자동차 어, 전용 어, 십이월부터는 이제 소화기도 배치를 하게끔 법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도 풀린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리튬을 어, 아이알에이 받으려면은 공급을 해야 되는데 호주거든요, 이게 어, 필바라 솔루션이. 그래서 호주는 또 이제 아이알에이 수혜를 받는 나라예요. 그래서 어, 대량 공급을 했다는 거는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이제 생산을 한다는 거예요. 삼 년간 공급을 하기로 했고요. 추가적으로 연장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예, 보면은 에스케이온이 지금 미국의 이제 엑손모빌, 칠레 에스큐엠 다 전부 다 에프티에이 체결국이라 어 이제 아이알에이 수혜를 받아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 수혜 금을 에스케이온이 어 최저, 최소 이조에서 아, 이 점 오조를 받기 때문에 그럼 이 점 삼조잖아요. 어마어마한 금액을 매년 받아요. 그래서 어, 아이알에이 혜택을 받게끔 지금 다 해놨고, 어, 미국 같은 경우 지금 우리, 우리나라 아이알에이 보조금 만에 하나 축소, 축소할 수도 없지만 입법으로 안 주면 중국이 성장하니까 이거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냥 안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어, 우리나라 죽이려다가 중국, 중국을 키워준다? 이건 아예 말도 안 돼요. 말도, 말도 안 돼서 다 반대하고 지금 그래서 끝났어요. 끝나서 이차전지 셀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지금 쌀 때 많이 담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라고 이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엘에이에 지금 전 세계에서 공개했는데 대박이 났어요. 지금 현대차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에스유브이 차량을 어, 지금 출시를 하면서 아이오닉 파이브가 크기가 크죠. 그래서 기존 전기차에 비해서 배터리가 이십 배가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누가, 누가 해요? 에스케이온이 독점 납품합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간단한 스펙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주행거리 오백삼십이 킬로미터, 그 다음에 충전시간 이십사 분에 팔십 퍼센트. 어마어마한 어, 스펙이죠. 거의 세계 최고의 성능이고요. 자, 이십사 분에 팔십 퍼센트는 정말 좋은 게 이제, 어, 부산 갔을 때 오백삼십이 킬로미터 한 번만 충전하면 되는데, 그냥 휴게소 가서 우동 한 그릇 먹고, 어, 화장실 갔다가 오면은 충전 완료, 아니면 커피 한잔하고 화장실 갔다 오면은 충전 완료하는 그런, 어, 파괴적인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내년 초에 바로 일월 달부터 양산을 하니까 이제는, 어, 에스케이온이 예, 프리미엄을 갈 때가 됐다. 지금 디스카운트죠. 자, 그리고 valuation상 이제 말이 아예 안 되는 게, 자, 지금 시총이 <clears throat> 이제 합쳐졌어요. 그래서 에스케이 업무부하고 에스케이이엔에스가 합쳐지면서 십칠 조인데 내년에 벌어들이는 게 오 조예요. 그러면 지금 뭐예요? 피이알이 삼 점 오 배. 피이알 삼 점 오 배는 무슨 듣도 보지도 못한 value라서 이제 너무 싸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수급 보면, 아, 쌍끌이 매수, 기관들은 뭐 지금은 매수도 된다. 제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월봉으로 봤을 때 바닥 치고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추세를 어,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되지만 요거 보시면 이렇게 이때 추세 했을 때 반등 나왔고, 지금 월봉상 추세를 상승으로 돌렸기 때문에 이제 상승 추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저는 내년에 충분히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생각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에 충분히 육십만 원 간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구간 거의 다섯 배 이상의 어, 수익이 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 점 오 배 되죠? 예, 그래서 딱 이천이십육 년까지 보실 분들 딱 이제 일 년 한 반만 투자하시면 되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정도까지만. 예, 그래서 다섯 배 이상 수익 보실 분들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차트가 됐고요. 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저희 방송 오래 보신 분들 중에 이제 예수금 없다고 하시는 분들 많, 많으시거든요. 그분들 위해서 저희가 이제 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시, 그 실사 나-, 갔는데 최근에 실적주 좋죠? 제이알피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사 분기 내년 실적이 좋은 주식들은 정말 많이 오르고 있는데, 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좀 다녀왔어요. 실사를 갔다 왔더니 야, 이 회사가 내년에 매-, 내년에 실적이 열 배가 넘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좀, 어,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자, 이 종목은 이제 코스닥 종목이고요. 자, 제가 이제 갔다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왜 갔다 왔냐? 제가 이천육백 개 종목을 이제 전산으로 보다 보니까 내년에 열 배가 좋아져요. 그래서 이게 뭐야? 말도 안 되네. 그래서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이대주주 등극해서 그때 이십 배 올랐고, 자, 실적 열 배, 세력이 또 매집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봤어요, 실적을.
야, 보니까 실제로 열 배가 진짜 올해, 올해 백십억인데 내년에 매출 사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열, 열한, 열 배가 올라요, 진짜로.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삼성이 이대주주. 이건 법적 책임집니다. 다섯 글자예요, 코스닥. 백 퍼센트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차 차트 봤더니 웬걸 매집을 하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 차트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실사해봤더니 맞더라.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있었냐. 제가 이제 어, 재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서 이제 실리콘투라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걸로 제가 네 배 벌었거든요. 다 못 먹어서 좀 아쉽긴 한데 네 배면 그래도 괜찮죠, 솔직히. 근데 이 회사 실적 보면 이때도 똑같, 똑같았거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백사십억 적었어요, 영업이익이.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얼마예요, 올해? 천육백억. 그 더 올라가는 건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게 실적 열두 배 올랐는데, 아, 그러면 열두 배 올랐으니까 주가도 뭐 한 열 배 갔나요? 라고 여쭤볼 수 있, 있으시잖아요. 아니에요. 이게 제가 왜 네 배 먹고, 저도 이제 그 생각하고 한 네 배 먹고 팔, 먹을 만치 먹고 팔았는데, 웬걸 천육백 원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오만 사천 원까지 사십 배가 올라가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 바라지도 않는다. 우리는 열 배만 먹자. 일 년 이 개월 동안 사십 배 갔는데 우리는 열 배. 얘네는 이 년 동안 사십, 사십 배, 그러니까 열두, 열두 배고 우리는 일 년에 열 배니까 충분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어, 구독자분들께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휴대전화 어차피 저희 뭐 채널 많이 보셨겠죠. 잠깐 멈추시고, 자, 주식의 신 매우 신이에요. 주식을 몇 개 한다. 그래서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 자, 신라면 드시듯이 한번 매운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식의 신이죠. 약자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자, 주말에 보시는 분들은 타코엘이 높으시니까 이거 한번 받아보시고, 아니 뭐 소액이라도 사보시고 받아보시고, 뭐 정 나는 나랑 안 맞는다 그러면 안 사셔도 그만이에요. 예, 자료 저희가 준비한 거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가 이제 자료 준비하고 나서 제가 혹시 몰라서 실사까지 좀 다녀왔거든요. 아, 정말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증설도 하고 있고 증설도 완료됐고, 자, 그래서 이 종목으로 어, 그다음에 또, 또 이 종목 빨리 수익 나면 SK이노베이션 많이, 최대한 많이 사, 사십시오. 딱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갖고 있, 있어서 다섯 배 꼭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